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지금 날씨가 많이 춥죠? 와, 저기 강원도 쪽은 눈이 너무 많이 온 것 같고요. 대전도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날 눈길 조심하고요. 아마 또 날씨가 자꾸 내려가다 보면 아마 빙판길도 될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곱이는 요렇게 일곱이네 놀이터예요. 정말로 소담한 놀이터인데요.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살짝 일곱이가 늘 다니고 있는 놀이터. 이게 한쪽이고요. 반쪽이고 오른쪽에는 또 다른 아이들이 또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에오니움 아이들은 언제나 눈부시게 예쁩니다. 요즘에 오늘 일곱이는 새롭게 입고된 아이들이 많아요. 정말 이쁜 아이들을 착하고 가격 저렴한 아이들이 많은데요. 하나씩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찬찬히 보시고요. 그리고 즐거운 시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면요. 요렇게 멋지죠? 요런 아이들 인사드리고 아직 박스 풀지도 못한 새로운 신상들이 많아요. 정말 멋진 아이들, 가격 저렴한 아이들이 많거든요. 우선 요 아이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이 친구가 꽃이 피면은요, 핑크핑크 잔잔한 꽃이 한 송이로 이루어지고 있는 아이예요. 아마 매년 꽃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아이가 원종 모건 뷰티예요. 그냥 원종 모건 뷰티는 꽃대가 길게 쭉 올라오면서 하얀색 꽃이 피잖아요. 이 아이는 핑크핑크하게 올라와요. 이 아이가 원종 모건 뷰티 저렴하게 6,000원 가겠습니다. 가격이 착하죠? 예쁘고. 요맘때쯤에는 꽃을 볼 수 있다라는 아이들이 정말 예쁘고 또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원종 모건 뷰티 꽃이 오래 갑니다. 다육이 꽃 자체가 오래 가고요. 피기까지가 또 오래 가죠. 그런데 이 아이들이 피면은요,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그리고 이 아이는요, 천녀라는 아이예요. 저희는 이 아이를 꽃이 폈을 때 <laughs> 계란 후라이 노른자가 이 아이 같거든요. 근데 색감이요, 꽃 색깔이 살짝 핑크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 아이는 보세요. 사이즈가요, 괜찮죠? 꽃송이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한겨울에도 이렇게 다육이 예쁜 꽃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반적인 다육이 꽃은 거의 비슷한데요. 요런 아이들은 독특하게 매력이 있거든요. 천녀라는 친구이고요. 이 아이가 가격은 3,000원. 정말 저렴하게 드립니다. 꽃송이. 근데 이 꽃송이가 펴서요, 하루 만에 지는 게 아니라요, 아주 오래오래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천녀. 정말 가격 착하고 매력 있는 친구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꽃 피는 아이 두 아이 먼저 보여드렸고요. 원종 모건 뷰티 6,000원, 천녀 3,000원. 대박이죠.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멋진 창들이 있어요. 정말 오리지널. <laughs> 이 아이는요, 슈퍼클론이라고 하는데요. 에보니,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그럴 거예요. 근데 보세요. 이 색감 좀 보세요. 이 포스 좀 보세요. 그리고요, 여기 각자 조금씩은 다른 그런, 같은 슈퍼클론이라 그래도요, 조금씩 다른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정말 멋진 그런 친구들인데요. 가격이 8,000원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큰 사이즈가 요 아이예요. 똑같은 슈퍼클론인데요. 요 아이는 조금 작은 아이, 그리고 요 아이는 좀 더 큰 사이즈. 요 아이는 10,000원에 드려요. 정말 가격 괜찮죠? 정말 멋지죠? 이렇게 대표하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매혹의 창 종류들 대표하는 친구들, 요 아이들이에요. 정말 매력 있는, 그리고 포스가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는 10,000원, 8,000원입니다. 아, 그리고 저희요, 일곱빈에 오신 거 모두 환영하고요. 요 아이가 보세요. 너무 이쁘죠? 요 아이가 소울앤 금인 것 같아요. 소울앤 금으로 왔는데 너무 해를 많이 보다 보면 금들이 숨잖아요. 여긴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군생으로 얼굴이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예쁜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한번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요 아이 식물도 가능합니다. 요 아이 판매 가능하니까요. 보시고 혹시 식물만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이 가격은 봅시다. 덮여 있었는데 안 보이네요. 예, 요 아이 25,000원 드릴게요. 사이즈 많이 크거든요. 다글다글 굳혀진 아이고요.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그리고요, 또 창인데요. 이 아이 블랙 마리아라고 온 아이예요. 이 아이는 블랙 마리아, 이 아이는 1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땅글땅글하게 굳혀진, 잎장이 짤막해진 그런 친구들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요, 아이스 콜로라타. 정말 뽀얀 분이 예쁘죠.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10,000원이고요. 그리고 또 옆에 있는 친구가 있는데 조금 비슷한 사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아이도 콜로라타 브랜디. 이 아이는 12,000원 드릴 거예요. 이렇게 두 아이가 있습니다. 뽀얀 백분 아이들도 정말 매력있고 예쁩니다. 이렇게 먼저 이 친구들을 먼저 인사를 드려봅니다.
이렇게 제가 올려드리니까요. 혹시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요, 캡처하셔서 위에 제 연락처 있잖아요. 거기로 문자 주시면 되거든요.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안전하게 보내드리도록 드리고 있으니까요. <laughs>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친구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살충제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영양도 되고요. 살충, 살균 되면서 응애까지 잡아주는 그런 고마운 친구래요. 새로 나왔는데 요즘 인기가 매니아들 분들께 인기가 좋고요. 농장주들한테 인기가 좋은 아이예요. 그린클리어 이 아이 가격은 500mg이고요. 가격은 7,000원이에요. 흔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잎장하고 줄기 쪽에 흠뻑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 천연이고요. 요즘에 인기가 좋은 아이들이니까요. 확실히 잘 잡아준대요. 쓰신 분들도 그렇고요. 이 아이를 제조하신 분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저희도 좀 쓰고 있는데 많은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한답니다. 이 아이 그린 클리어, 이 아이는 일반 식물에도 가능하고요. 예, 이 아이 7,000원이고요. 또 이 친구는 또 새로운 up된 친구인데요. 그 모든 게 다 되면서 이 아이는 요즘에 우리 뿌리, 다육이를 뽑아보면 뿌리 쪽에 하얀 흰 가루들이 많잖아요. 그것까지 잡을 수 있는 아이라고 해요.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이 아이를 개발하신 분이 장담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인기가 참 많다고 하십니다. 이 아이 한번 써보시고요. 그리고 이 친구들이 필요하시면 일곱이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000원, 8,000원 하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요렇게 두 아이가 있습니다. 한번 써보시고요. 이쁜 다육이 건강하게 키우시기를 바랍니다. 이 친구는요, 염자 중에 낙동기러기 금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이 아이 아주 금이 잘 들어있고요. 정말 멋진 친구인데요. 이 아이는 크게 크게 키울 수 있거든요. 이 작은 아이로 좀 넉넉한 화분에 심으셔서 목대도 아주 듬직하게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금이라 그런지 색감이 아주 정말로 골고루 잘 들어있는 아주 멋진 아이예요. 이 아이 가격은 3,000원입니다. 낙동기러기 금이랍니다. 또 염자금이라고도 해요. 대부분 꼭 낙동기러기 금이라고도 하지만 또 보통 그냥 염자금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염자는요, 지금 추위에 많이 약하니까 너무 한데 두지 마시고요. 조금 더 다른 다육이보다 조금 추위에 약하니까 얼른 조금 춥지 않는 곳으로 옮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3,000원입니다. 여기 있는 친구는 벽어연 금이에요. 벽어연 금. 우리 난이다육 청년이 이렇게 키워놨습니다. 처음에 올 때는 정말 조그만 했는데요. 그래도 얼굴이 많이 나오고 줄기도 이렇게 늘어져 있습니다. 이 아이는요 4,000원이에요. 벽어연 자체는 물을 참 많이 먹는 아이거든요. 일반 다육이처럼 물을 주면은 이 아이가 많이 말라요. 그런데 충분하게 좀 자주 물을 주면은 통통하게 예쁘게 키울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도 꽃이 핀다는 거예요. 꽃이 피면 잎장 끝에서 꽃이 피거든요. 정말 멋지답니다. 이 아이가 벽어연 금이에요. 이렇게 몇 아이를 합식해 놓으면은요 정말 푸짐하게 늘어뜨리기도 하고요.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벽어연 금, 가격은 4,000원입니다. 여기 작은 친구가 있어요. 참 예쁘죠? 이름은 아이코리스, 가격은 5,000원이요. 베란다에서 조그만하게 키울 수 있으면 이 아이 하나 심어도 됩니다. 그리고 조금 큰 화분에 넉넉하게 키우고 싶다 하신 분들은 몇 아이 합식해도 되고요. 이름은 아이코리스 5,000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비경젤리라는 친구예요. 색감도 예쁘고요. 오동통하니 너무 예쁘네요. 아마 이 친구도 겉입장부터 지금 연보라빛 연핑크잖아요. 이렇게 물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오동통하니 아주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3,000원이고요. 이 친구는 비경젤리 군생입니다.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5,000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모두 아시죠? 블랙 마디바. 좀 사이즈가 크면 가격이 좀 저렴한 게 아니라 거하잖아요. 이 아이는 모종 종자포트에 있는데요. 꽉 찼어요. 이 아이 가격은 5,000원이에요. 이 블랙 마디바는요, 잎꽂이도 잘 되고요. 잘 커요. 그리고 나중에 정말 멋진 아이로 짜잔하고 변신하거든요. 블랙 마디바 이 아이 5,000원입니다. 이 친구는 에오니움 아이 녹두빙수라고 아시죠? 이 아이 가격이 8,000원이거든요. 외두로 되어 있어요. 나중에 잎장 사이사이에서 얼굴들이 막 나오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 가격은 정말로 작은 아이로 나오네요. 8,000원. 좀 더 큰 아이는 60,000원짜리 대품이 있거든요. 보여드리고 또 멋진 친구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녹두빙수. 이 친구가 녹두빙수 대품이에요. 대품. 아가들도 많이 나오고요. 이 아이가 정말 멋진 친구랍니다. 가격은 대품 60,000원입니다. 그리고요, 저기 크고 있는 아이, 아주 멋진 아이로 크고 있는 아이도 보여드릴 테니까 잠시만요. 짜잔, 이 아이가 녹두빙수예요. 제가 언제 봄 때, 여름, 그쯤에 팔았던 아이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뿌리 없이 왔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멋지게 자랐어요. 정말 괜찮죠? 이렇게 녹두빙수가 이렇게 큰다라는 거예요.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멋진 아이라고 한답니다. 제가 봐도 너무너무 멋져요. 이 아이가 녹두빙수였습니다. 이 친구는 옥나비라는 친구예요. 오동통하니 아주 예쁘거든요. 요즘에 이 아이가 또 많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가격은 5,000원. 이렇게 작은 종자포트에 꽉 차고 넘쳤습니다. 이 아이 5,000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는 친구들은요, 새롭게 입고된 신상들이고요. 너무 예쁜 아이들 그리고 저렴한 아이들이 많으니까요. 한번 보시고서 마음에 드시면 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가 옥나비 5,000원입니다. 이 친구는 홍시입니다. 홍시. 이 친구가 많이 찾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렇게 구해왔거든요. 이 아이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6,000원입니다. 아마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 밴드에서 지금 올려놨거든요. 그러니까 보시고서요. 혹시 궁금하시면 저희 일곱빛깔 다육 밴드에 오시면 이렇게 늘 수시로 입고되는 아이들 업데이트 되니까요. 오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홍시 6,000원입니다. 이 친구는 멜리오다스라는 아이예요. 정말 멋지죠? 색감이 아주 너무 멋져서 저도 혹 반했거든요. 멜리오다스는 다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거든요. 정말 멋지죠? 색감이 아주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이 아이 가격은 8,000원입니다. 멜리오다스예요. 이 친구는 선인장인데요. 낙엽 선인장이래요. 요즘에 이렇게 아프리카 식물 선인장 종류를 많이들 이렇게 사랑해 주시거든요. 낙엽 선인장, 이 아이 가격은 5,000원이에요. 이 아이 낙엽 선인장입니다. 이 친구는 샴페인 후레쉬, 이 아이도 종자포트예요. 그런데 아주 땅글땅글 하거든요. 샴페인 후레쉬, 이 아이는 5,000원이고요. 너무 예쁘죠? 샴페인도 종류가 정말 많아요. 근데 이 아이는 뽀얀 백분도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손톱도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샴페인 후레쉬, 이 아이 5,000원이에요. 이 친구는 라쿤 비너스. 오동통하니 예쁘죠? 베이비 핑거도 많이 닮았는데요. 베이비 핑거보다는 더 통통한 것 같아요. 라쿤 비너스, 이 아이는 8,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작은 화분에는 하나이면 괜찮겠지만 조금 더 둥글고 큰 화분은 한 두세 포트 합식하면 정말 멋지겠죠? 라쿤 비너스 8,000원입니다.
이 친구 이름은 세리래요. 세리. 너무 멋져요. 색감이 이 아이도. 요즘 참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가격도 착하게 5,000원이거든요. 아주 오동통하고요. 입장도 동통하고 색감이 한번 보세요. 이렇게 멋진 아이로 한번 키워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따글따글 굳혀진 아이거든요. 세리 5,000원입니다. 이 친구는 오마주예요. 오마주. 아마 큰 아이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완전 대품으로 크는 아이거든요. 오마주. 이 아이가 5,000원 아니고 8,000원이네요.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오마주. 색감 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요즘에 이렇게 착하고 예쁜 아이들 품으셔서 힐링하세요. 너무 예쁩니다. 오마주 8,000원입니다. 이 친구는 원종 추비바니. 예쁜 아이죠. 이 아이도. 이 아이 가격은 12,000원이에요. 예전에 얼마 전에 이 아이 10,000원짜리인데 좀 땅글거렸던 아이인데 좀 작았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이 아이 12,000원입니다. 원종 추비바니. 이쁜 아이예요. 이 아이도. 이 친구는 너무 예쁘죠. 부용철화예요. 부용철화. 라인이 예쁘게 물들고요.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아주 괜찮고요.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 가격이 10,000원이에요. 와, 정말 사이즈가 좋은데 가격이 10,000원이면 너무너무 착한 것 같아요. 부용철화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요. 생얼도 나오고요. 너무 예쁘고 오늘은 다들 이쁘고요. 가격도 너무너무 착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부용철화 인사드리고요. 이 친구는 선인장인데요. 담시 선인장 아시죠? 우리 얼굴 하나 얘도 가격이 있는데 이 아이는 군생이에요. 얼굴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요. 와, 아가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이 아이가 20,000원이거든요. 군생, 담시 군생 으로 키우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이 아이가 하나씩 떨어뜨려서 또 하나씩 뿌리 내려 키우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군생으로 키우고 싶어요. 담시 군생 이 아이 20,000원입니다. 너무너무 멋집니다. 이 친구는 당인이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요. 나비처럼 이렇게 잎장이 확 펴 있을 때는 나비 같다고 하거든요. 미니 당인 이 아이 얼굴이 참 많거든요. 가격이 4,000원이에요. <gasps> 대박, 너무 좋죠. 당인 아마 이뻐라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이 아이는 우리 뱀방에 올라가지 않은 아이인데요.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당인, 미니 당인 가격은 4,000원입니다. 친구는 화이트 그린이 요즘에 한참 성장하는 시기라 그런지 잎장이 길쭉길쭉 되어 있어요. 이제 성장하는 시간이 끝나고 나면 이 아이가 뽀얗게 물도 들면서 얼굴이 잎장이 좀 짧고 별사탕처럼 그렇게 변해가는 아이거든요. 자구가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고요.
얼굴 두수도 참 많습니다. 가격은 5,000원입니다. 너무너무 착한 아이라고 말해도 될 것 같아요. 세상에. 화이트 그린이 5,000원 드리고요. 중간에 가다가 이 아이 한번 볼까요? 러우예요. 러우를 이렇게 긴 화분에 남편이 이렇게 뚫어줬거든요. 요즘은 뚫어져 있는 화분도 많이 나와요. 이렇게 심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많이 자라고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러우입니다. 이런 작품 같은 아이로 많이들 하셨잖아요. 이렇게 저희는 매직잽이나 레티지아 갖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 아이 러우예요. 이렇게 덩그르르 만들어진 아이이고요. 이렇게 일곱이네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사이즈가 아주 아주 많이 큰 백야입니다. 백야 12,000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사이즈를 못 해도 드리는데요. 이 아이 사이즈 넉넉하게 큰 아이예요. 이 아이 12,000원 백야이고요. 이 친구는 엘샤 군생입니다. 사이즈도 크면서 얼굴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요. 엘샤가 완전 빨갛게 물들잖아요. 그런데 요즘 제가 많이 못 봤는데 또 다시 입고가 된 아이예요. 엘샤 군생 중품이거든요. 이 아이 20,000원입니다. 이 친구는 롱기시마인데요. 환엽 롱기시마예요. 이 롱기시마가 지금은 이렇게 파랗잖아요. 붉게 물들은 아이예요. 이 아이가. 환엽 롱기시마가 좀 가격이 좀 하는 아이인데 아주 저렴하게 나왔어요. 24,000원. 이렇게 환엽 롱기시마입니다. 이 친구는 양진이에요. 양진 군생 대품이다 보시면 되고요. 중품 이상 돼요. 이 아이 30,000원인데요. 양진은 다른 아이보다 이렇게 입장이 좀 넓고 그래서 그런지 물을 좀 먹어요. 네, 물을 좀 먹으면서 크는 아이 같더라고요. 양진이 물들면 정말 정말 끝내주게 예쁩니다. 저희 집 양진처럼 엄청 멋지거든요. 이따가 잠깐 보여드려 볼게요. 이 아이 양진 군생 30,000원에 갑니다. 이 친구는 카시오 적금 군생입니다. 와, 아가들이 얼굴이 두수가 정말 많아요. 7두 정도 되는데요. 이 아이는 봄마다 얼굴 두수는 다 각각 다르겠지만 이 아이 같으면 7두예요. 군생 36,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이렇게 카시오 적금 자체가 외두로도 정말 예쁜데요. 또 군생으로도 키워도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쁜 36,000원 카시오 적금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박하장이요. 이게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쭉 내밀었어요. 이 친구 노랗게 꽃 피면은요, 어머 봄인가 싶을 정도로 아주 아주 예뻐요. 그리고 박하장이 지금은 이렇게 또 꽃대 나오고 하니라고 얼굴이 그렇게 길쭉길쭉한데요. 완전 동글동글하면서 핑크색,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죠. 그러면 꽃이 폈을 때는 꽃으로 멋스러움을 볼 수가 있고, 꽃이 지고 나면 그 얼굴 자체로도 아주 예쁜 매력적인 아이고요. 이 아이는 조금 줄기가 쭉 크는 아이라 수형이 잡히면 또 아주 멋지답니다. 아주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8,000원이에요. 박하장. 이렇게 새로 입고된 박하장이에요. 오늘 일곱이는 이렇게 새로 입고된 일곱이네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눈도 많이 오는데요. 또 주말인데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늘 즐겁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 그리고 다녀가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늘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세요.